제가 여기
끝에
아니 안 돼, 안 돼.
지하철. 근데 영식 씨가 이렇게 주도해서 앉으라고.
아,
전략가야. 삼국지를 많이 했나 봐.
아, 왜 이래 진짜!
모태솔로였지만 나도 이제 사랑을 하고 싶다.
선생님 기다리는데
네.
<laughs> 뭐야 이거 왜 떨려? 이러면서 여기서부터 끌고 가겠습니다.
어, 네.
어, 예, 그렇죠. 예.
어, 그래도 고생
자연스러웠다. 그래도.
음.
예, 여긴 길이 안 좋으니까 여기서부터.
네.
저기 자리를 갖다 놓겠습니다.
할게요.
저 물 가져왔는데.
가시면 돼요, 지금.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
아! 기다리실 것 같아가지고 물 준비했어요.
와, 저거는 약간 예상치 못했던.
너무 필요했어요.
예.
시원하게 드세요.
가-
네.
물 잘 마실게요.
네, 맛있게.
저희 나눠 좀 먹겠습니다.
아, 진짜요?
감사합니다.
네, 시원하게 드세요.
완전 배려심 깊으시다.
진짜.
와, 저런 거 하나하나에 지금 감탄하고 막 이런 거예요.
물을 챙겨주실 줄이야.
그러니까.
처음 아니에요? 그죠?
먼저 나한테 말도 걸어.
받은 거야.
아, 먼저 말
진짜요? 아, 저 거짓말 안 하고.
걸었는데.
맨 처음에는 아 이게 뭐 떨리는데.
떨린다니까요.
거짓말 안 하고.
영식은 약간 순자 이제 저 여자가 나, 저 여자분이 나를 좀 더 챙겼다.
심장이 진짜 미칠 것 같아서.
음.
되게 오, 오랜만에 느껴보는 떨림이었어.
어떡해. 진짜 다 떨리지.
이 모태솔로한테는 물도 함부로 주면 안 되겠네.
그러니까요. <laughs> 저거에, 저거에 진짜 홀딱 반하니까.
어. 너무 귀여워.
아 잠깐만 선물 준비하라고 그랬잖아. 아, 선물 주려나?
아, 아 맞다.
그거 스태프분이 걷어가지 않았나요? 난 걷어갔는데?
저희 제작진이 이제 그 선물을 각자 어, 선물을 좀 준비를 해오시라고 말씀을 드렸대요.
네,
음.
그래서 애장품이라던가 예, 본인들의 또 스타일을 알 수 있는.
찍을 방법이 없는 거예요. 아니 제가 그냥 종이백에 넣는 거 정도.
뭘 골랐을까?
그런 이성한테 주는 선물을 사본 적이 없으니까.
그치.
뭐 고백해보거나 이래야지 그런 선물을 사보거나 하는데.
맞다.
아이씨, 여자 선물을 사본 적이 없는데 여자 선물을 뭘 사야 될까요? 이게 작가님한테. 그래서 그거 본인이 알아서 생각하라고.
어, 그래요? 작가님의 생각이 들어갈 순 없거든.
아니 본인이 알아서 해야지 당연히. 근데 해본 적이 없으니까 예, 막 뭘 해도 막 못 하겠는 거야.
이렇게 소심한 사람도 모아놓고서 뭘 하려고.
그러니까 춤 시키고 노래 시키고 이런 것만 아니었어.
세상에서 제가 내, 세상에서 내가 제일 예뻐.
어, 세상에서 뭐야, 멘트 뭐야.
세상에서 내가 제일 예뻐.
세상에서 네가 제일 이뻐?
세상에서 네가 제일 이뻐.
세상에서 내가 제일 예뻐. 햇살을 받으면서 걸어오는 모습이 정말 아름다웠어.
어, 감사합니다.
햇살을 받으면서 걸어오는 모습이 너무 아름다워.
어, 감사합니다.
이유가 있을까요?
제가 영숙님 캐리어를 꺼내드렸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때 좀 햇살이 되게 좋았었는데 그 햇살 속을 이제 뚫고 걸어오시는 모습이 되게 아름다우시더라고요.
햇살이 또 마침 또 조명이 잘 때려줬어요. 자연 조명이.
아 이게 통한 게 대박이다.
네. 야, 좋습니다. 지금 분위기 좋습니다. 자, 모쏠 특집에 지금 굉장히 순, 순리대로 잘 가고 있어요.
잘 됐다.
지금 여성 출연자분들은 알아요, 통한 거를.
음.
하지만 남성 출연자는 아직 몰라요.
모르지.
다른 분들도 기다리시면 이제 옵니다.
네.
예, 딜리버리 와요. 예, 딜리버리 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이쯤이면 되겠죠?
네.
어, 부끄러워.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부끄러운가 봐. 어떡해.
아, 처음이라.
어떡해?
근데 웃음이 가시지 않아. 어떡해. 어떡해. 너무, 너무 떨렸나 봐.
와, 약간 몸살 걸릴 것 같나 봐.
꽃 너무 예쁜데요.
소신껏 잘 선택하신 겁니다, 첫인상. 영숙 씨 두 표.
쑥스럽, 쑥스럽네요. 가라고 하다니.
어, 어색한 거야. 태어나 이런 시간이 처음이라서 지금이
어.
그러니까 아니 프로레슬러가 저렇게 예, 막 눈치 보면서 이러니까 너무
그러니까.
와, 나중에 자기소개하면은 다 난리 나겠네요.
와, 와, 너무 떨려. 엄청 떨려.
<laughs>
아, 리액션 봐, 액션 봐. 어떡해.
심장이 엄청 뜨거워지는 거야.
첫인상 선택 한번 했는데 우와.
그러니까.
거의 처음 느낀 것 같아요. 그냥 뜨겁더라고, 아니. 근데 그게 실제로 있는 느낌인지는 몰랐어.
어머.
그랬어요.
얼마 만에 여자한테 꽃을 줘봐요?
얼마만이 아니고 처음 처음.
아, 꽃을 여자한테 준 게?
응, 그 여자한테 꽃을 줄 일이 뭐가 있어요, 제가. 꽃을 줄 일이 없죠. 꽃을 제가 살 일이 없고. 부모님한테 드릴 때나 사죠. 꽃은 카네이션. 진짜 새로운 경험이고, 어, 아, 이런 세계가 있구나. 그리고 다른 사람들은 다 이런 세계를 경험하면서 살아왔구나. 어, 누군가에게 고백하고 선물을 준비해서 주고 주면서 이제 상대방의 이제 호감을 얻기 위한 멘트를 하고, 아, 나는 이것도 지금 이렇게 쪼그라드는데, 와, 이게 일반 사람들이 진짜 대단하구나. 연애를 계속 해온 사람들은. 음.
아, 정숙 씨 간대 이제.
차는 저희가 운전 안 해도 된다니까.
잘했다, 잘했다.
어.
자, 이 장보러 가기까지 회의 과정이 한 1시간 정도 걸렸다고 합니다.
와, 아, 두 분 다 왔네요.
삼십 분 만에 가봐야 돼서. 끝에 앉으실래요? 이게 가운데가 불편하실 것 같아서.
아, 네네네네. 아, 네, 감사합니다.
아, 아, 아,
아, 제가 여기
아, 어머.
아,
아, 왜 이래, 진짜.
맞아. 아, 서로 양보하잖아.
아니, 왜, 왜 둘이 서로 무릎에, 무릎에 앉으라 그래?
아.
아니, 엉덩이를 서로 밀고 있어.
방금, 방금 남성 출연자 두 분이 포기 앉을 뻔했어.
아, 맞다. 예. 예, 예, 예. 서로 양보한다고. 아, 이런 게 처음이라. 맞네요.
근데 세 분이 웃고 있는 게 너무 행복해 보이긴 하는데.
예, 예.
아.
먹고 미리 생각해야
지나친 배려. 예, 지나친 배려. 지나친 배려.
아직은 낯섭니다.
설마 또 벨 누를까?
누르, 누르겠지? 누른다.
아. 야, 이거 뭐야.
야, 무슨 벨을.
아, 저거 저기 뭐 끝날 때쯤 벨 고장 나겠는데요? 또? 너무 많이 누르는 거야. 또.
아, 열어줘야 되는 거였나요? 아무도.
아니 아니 열어줄 필요가 없다니까요. 잠궈놓질 않았어요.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기 지금 공연 거실에 수저 세트랑 식기 세트가 네 세트밖에 없거든요.
네. 아, 네.
혹시 여기 뭐 이렇게 더 있을까요? 공연 거실에 수저 세트랑 식기 세트가 네 세트밖에 없거든요.
네. 아, 네.
혹시 여기 뭐 더 있을까요?
지금부터 나 진짜.
아, 확인해보고 챙길게요.
아, 너무 다르다, 느낌이 다르게.
일단
여기 듣고 있는 거야, 인터폰을 또.
다 저렇게 각자 포지션에서 듣고 있어.
네. 그럴게요, 그럴게요.
감사합니다.
네.
아, 웃겨서 눈물이 날 것 같은데 화장지 없어요? 아, 이거 미치겠네 나.
앉을까요?
네? 앉을까요?
앉아야겠죠?
아니, 안 좋은 데지.
아이고야.
다들 서서 앉을까요?
저 영수 너 뭐 하는 거야? 빨리 앉아.
어디 앉아야 될지 모르는 거야.
아, 영수 옆에 앉으면 되잖아요, 그냥.
앉아요!
아니, 그 첫인상 선택도 됐으니까 그 옆에 자연스럽게 앉아서 대화하면 되죠.
어.
이럴 이럴 때 어디 앉아야 될지가 제일
어, 앉고 싶은데 앉으세요.
자리 딱 있잖아.
제일 문제입니다.
<laughs> 앉으세요.
아,
아니, 뭐 저기 아우야.
근데 이미 자리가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이거 그. 아, 편한 데 앉으세요.
네,
원래 이럴 땐 그냥
본능대로 앉으시면 됩니다.
어.
아, 저분은 진짜 천연 기념물이다.
네.
어떻게 저런 사람이 있지? 너무 웃기네.
진짜 신기하다.
저게 왜냐면 저게 진짜잖아. 지금.
아, 이게 진짜인데 너무 순수하고 너무 그냥 어, 샤이야.
그래서 나는 뭐 하이에나도 아니고
뭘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아, 진짜 이런 시간이 처음이야.
주방은 어떻게 내가 낄 여지가 안 보여가지고 아까 여기서 이렇게 봤거든요. 근데 주방 분위기가 너무 화기애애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네.
귀여워.
진짜.
아, 진짜 춘사람들 진짜 너무 귀엽다.
내가 저게 껴서
덤앤더머 같다, 막.
할 수도 없고.
둘이 있으니까.
할 줄 아는 게 없으면
너무 웃기네.
그쵸.
방해만 되잖아요.
할 줄 아는 게 없어.
괜히 알짱거리다가
방해만
앉으시죠.
어디 앉아야 될지 모르겠어요.
어떡해.
네? 어디 앉아야 될지 모르겠어요.
어디 앉아야 될지 모를 때는 항상 센터.
그럴, 그럴 땐 끝에 앉는 거 아니야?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
지하철
그래도 영식 씨가 이렇게 주도해서 앉으라고.
아,
아니, 영철 씨, 옥순 씨 옆에 앉고, 어, 영식 씨도 순자 씨 옆에 앉으면 되는 거잖아요.
네.
그런 얘기 안 해도 되지. 어디 앉아있지 모르겠대요. 아, 이게 너무 웃겨.
영수입니다.
영식 씨 덕분에 그래도 센터 자리 지금.
맞아, 맞아.
네.
저 배치 지켜주세요. 배치 룰은 남녀 남녀입니다.
어, 아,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정한 거야.
됐다. 아, 저런 멘트 날려줘야 돼.
내가 정한 내가 정한 거야.
그게 좋지. 어, 그게 서로 얘기하는 데 좋지.
분위기 그래도 좋네요. 어색하지 않고.
어색한데요?
어색해요.
귀여우세요.
굉장히 어색한데요?
좀 술 한잔하고 분위기가 좀 올라가야 되거든요.
아, 저는요, 사실 모태솔로기 때문에 각자 식사할 줄 알았어요.
뭐야, 이 귀뚜라미 뭐야?
귀뚜라미가 이제 합창하는 거야?
갑자기.
삼 초의 정적을 깨버렸어.
되게 조용하게.
여긴 정막이 되게 잘 흐르네요. 아직 첫날이라
다른 기수랑
아니요, 인원이 인원이니까.
아.
인원이 인원이니까.
네. 이 어색함.
우- 우리가 유독 다들 어색함을 많이 타는 걸 수 있어요.
음, 여기 나오신 분들 진짜 너무 다 예쁘고 멋있는데 왜 모쏠이지? 약간 생각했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희는 알 것 같거든요.
네. 저, 저희도 알 것 네.
시청자분들과 저희는 지금 알 것 같거든요.
네, 알 것 같아요. 네.
근데 이 자리에 있는 분들은 모를 수 있어요.
그렇지, 그렇지.
왜냐면 그냥 나랑 비슷한 사람들이거든요. 예, 예, 예. 저희는 알아요.
뭐지 이 분위기?
분위기가 아 뭔가 툭툭 끊기는 느낌.
아니 우리 약간 대학생 엠티 온 것 같아요.
대학생 엠티는 이렇게 조용하진 않아요.
그래.
대학교 오티인데 선배가 없는 새내기들만의 오티.
돌아가도 되나요?
아 들어가시고 싶으신 거예요?
또 약간 분위기 전환 되겠다.
그래, 우리 그럼 포도 먹 포도랑 과자.
술도 막 이렇게 많이 마시는 분위기도 아니네요.
근데 여러분들 어쨌든 첫날이기 때문에 첫날이기 때문에 충분히 이럴 수 있어요.
네. 남자가 이쪽에 앉고 여자가 이쪽에 앉을까요?
아 그럴까요?
음, 서로 보면서 어 그게 나을 수도 있겠다. 우리는.
남남 여여예요 지금.
아 예, 서로 마주보고 아이구야.
아 저게 더 이상하지 않아요?
이거 이거 도대체 왜들 이래요?
아 너무 이상한 것 같은데?
아니 뭘 서로 지금 뭐 대결해요? 아니 섞이면 안 되는 거야?
저거 너무 이상해.
아 진짜 이
지금 최초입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마주보고.
그러니까 이 정막이 너무 자주 찾아온다.
그죠. 혹시 옥순님 안에 계세요?
아, 네, 지금 뭐 준비하고 계세요.
아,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네. 네.
아, 아침 산책 물거품.
부지런해도 문제야. 아.
밑에 저기 괜찮아 보이는데.
영호님, 현숙님도 산책.
네, 영호
돌아다니는 건 괜찮을 것 같은데.
좋아요, 좋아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 부지런한 옥순님은 벌써 준비 들어가셨대.
아 진짜요?
음.
사실 그걸 몰라가지고.
아 불러려다가 어쩔 수 없지 뭐. 근데 이렇게 보니까 약간 몇 개 그 커플들이 좀 보여 좀 있어가지고.
지금 여기 커플도 거기 걷고 있으니까 광수 씨가 빠져줘.
벌써 멋있어 이쁘고.
어, 현숙 씨 표정 안 좋지. 빨리 빠져.
감사합니다. 아침에 좀 쌀쌀할 줄 알았는데.
왜 따라가?
그렇죠. 이제 이 정도면 이제 낮에 조금 올라간다.
빠져줘. 빠져. 아, 텔레파시 빠져, 빠져. 광수 빠져. 기다려 혹시.
새벽은 진짜 쌀쌀했어요. 한 여섯 시?
좀 춥죠.
일곱 시 그때는.
네, 추워요. 맞아요.
좀 궁 같은 거 돌아다닌 거 좋아한다고 하셨잖아요.
아 맞아요. 그러다 개구리
아니 뒤에 계속 있어.
궁 앞, 앞은 사람들이 많은데 뒤를 좀 가봤어요.
네.
어느 날은.
뒤쪽에.
아래 내려가도 되나? 되는구나. 음. 아 진짜 아무리 생각해도 남의 연애가 <laughs> 너무 재밌어. <laughs> 아.
짝을 한 명 만들어 주십시오.
간절함이.
음.
예.
이 자리에서 재밌는 꽁냥꽁냥한 이야기들 만들어갔으면 좋겠고 결혼까지 이어지면 더 좋겠습니다.
아, 그럼요.
진짜 한 번도 해본 적 없는 사랑을 요번 기회에 꼭 좀 해보고 싶습니다. 예쁘고 행복한 사랑 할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한 번도 해본 적 없는 사랑을
부탁드립니다.
꼭 해봤으면 좋겠어요.
꼭 설레는 마음으로 기분 좋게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예, 영숙 씨.
간절합니다.
어. 간절함을 담아서 네, 우리 옥순 씨도 아직 베일에 감춰진 그녀.
옥순 씨.
진실된 사랑을 찾아서 여기까지 왔는데 힘을 주세요.
네, 힘 들어갑니다. 저희가 힘 보냅니다.
저 이제 사랑을 많이 줄 수 있어요. 그 사랑을 받을 사람을 이번에 만나고 싶어요. 꼭!
ENA 오리지널.